논나노 선크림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무기자차 SPF 50 플러스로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를 자랑하며 피부에 부드럽게 발리면서도 촉촉한 수분감을 선사합니다.
Artlist.io.
눈시림이 없고 자극적이지 않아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백탁 현상 없이 자연스럽게 피부에 밀착됩니다. 끈적임이나 기름짐이 적어 번들거림 없이 산뜻한 마무리감을 제공하며 피부가 편안하고 뽀송한 피부로 가꾸어줍니다. 리뷰에서도 발림성이 좋아요, 사용감이 좋아요, 피부가 편안해요 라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매일 사용하기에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비건 제품으로 피부와 환경 모두를 생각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논나노 선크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